안녕하세요. 기분 좋은 채널 책주다의 반려다육입니다. 아, 지금 보여드리는 아이가 꽃이 폈는데요. 어, 이 아이가 이렇게 웃자라네요. 얘가 날씨 탓인지 엄청 지금 웃자라 있는데, 어, 꽃이 어, 다른 아이들하고 좀 다르게 생겨가지고 제가 요 아이만 한번 보려고 이렇게 놔뒀습니다. 다른 건 꽃대를 다 잘라줬는데요. 꽃이 살짝 독특한 모습이에요. 얘도 꽃만 한번 보고 <laughs> 꽃대를 잘라줄까 합니다. 자, 오늘도 날씨가 후덥지근하고요. 소나기가 금방금방 쏟아질 것 같은 그런 날씨인데요. 자, 오늘도 기분 좋게 시작하시면 좋겠습니다. 책주다의 모닝 다육, 오늘도 예쁜 다육이 모습 보여드리면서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제가 요즘 계속 영상을 찍어서 올리려고 만들다가 딴짓하고 만들다가 딴짓하고 그러는 바람에 어제도 사실은 이 영상을 어, 제가 카메라에 담았었는데요. 아, 그거는 무시하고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를 그 깍지가 생겨가지고 끊어놨습니다. 그리고 깍지 약에도 풍덩 담궜었고 충분히 며칠 동안 담궈놨다가 깍지 치료가 다 됐거니 하고 말리는 과정이었었는데요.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심지어 이 아이는 어, 어제 깍지약을 그렇게 뿌려놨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깍지가 이렇게 있네요. 움직임은 없지만 하얗게 깍지가 있는 모습이 보일 겁니다. 이렇게 약을, 약에 충분히 담궈놨다가 물 말리려고 이렇게 해놓은 상태인데 이렇게 <laughs> 뿌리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 이 아이를 어떻게 제가 그냥 처단을 하겠습니까? 살려고 이렇게 노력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어제 다시 또 깍지약을 해줬고, 음, 이 깍지가 다 없어지면 다시 또 깨끗이 씻어서, 어, 화분에 심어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나름대로 살려고 이렇게 뿌리를 내고 있어요. 이 아이들이 음, 살려줘야겠죠. 생명력은 대단합니다. 음, 이렇게 해서 이 아이들, 뿌리 내린 아이들 살려주려고 하고요. 어, 그리고 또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얘가 익스펙트리아 철화였는데요. 익스펙트리아 철화도 목대가 상태가 안 좋아서 제가 다 잘라놨어요. 그랬는데 이 아이도 잘라서 그냥 쟁반 위에다 올려놓은 상태로 이렇게 뿌리가 나오고 있네요. 또 보여드릴 게 뭐냐면, 요 러블리 로즈도, 러블리 로즈도 물러진 아이들 때문에 뽑아놔서 거기 목대만 잘라놓고 살려나 하고 올려놨더니 이렇게 뿌리가 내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어, 아이들이 강한 생명력을 보이면서 뿌리를 내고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은 어떻게 해요? 살려줘야겠죠? 아, 그리고 또 보여드릴게요. 얘는 어, 제가 그렇게 아끼던 글로벌 로사인데요. 글로벌 로사가 이렇게 무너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도 목대만 처단을 하고 얘는 살려나 하고 놨는데 안 되네요. 한 다섯 개 정도 끊어놨는데 다 망하고 두 개만 음, 잘 돼서 지금 밭으로 옮겨놓은 상태입니다. 그 아이들은 뿌리가 이렇게 이 자리에서 뿌리가 내렸더라고요. 근데 얘는 지금 워낙 안 좋은 상태여가지고 뿌리는커녕 다 지금 죽어가고 있습니다. 얘네들은 어쩔 수 없이 그냥 잘 보내야겠죠? 자, 이렇게 생명력 강한 다육이라는 사실을 또 한번 알려드리면서요. 네, 예쁜 이제 예쁜 모습 보여드릴게요. 야, 정말 며칠 만에 보면 쑥쑥 커져 있는 다육이들. 요 샤크라 금 좀 보세요. 아가들. 아가들 얼굴이 너무 많이 컸죠. 이제 제법 들추지 않고 아래로 바짝 내려가서 보지 않아도 이렇게 서 있는 시선에서 봐도 보일 정도로 아가가 많이 컸네요. 그래서 저는 여기 아이들이 잘 클 수 있도록 흙을 조금씩 이렇게 낮춰주는데요. 그래서 <laughs> 이렇게 생겼습니다. 화분이. 자, 이 아이가 샤크라 금입니다. 샤크라 금. 너무 예쁜 모습 보여드려봅니다. 아, 그리고 캔디 캔디 이 아이는 제가 지금 잔뜩 고민을 하고 있어요. 얘가 아, 너무 안 커요. 안 커도 어쩌면 이렇게 안 커요. 캔디 캔디. 그래서 얘는 이왕 마음 먹은 거 한번 볼게요. 뿌리를. 얘가 어떤 상태이길래 이렇게 음, 안 좋은지. 음, 뭐 뿌리라든가 이런 거는 이상이 없는 것 같은데 뭐 때문에 이렇게 성장 속도가 느린지 모르겠네요. 음, 목대를 한번 보고요. 얘는 정말 더디게 크네요. 어, 그래, 이렇게 더디게 크는 아이들은 제가 어떻게 할 것 같으세요? 특단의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이 아이를 밭으로 데려가서 밭에다가 심어 놓겠습니다. 마침 큰 아이 뽑은 자리도 있고 어, 이 자리 배치가 좀 엉성해서 큰 아이를 뽑은 자리가 있는데 거기다가 얘를 심어 놔야겠네요. 어, 오늘은 그 일하고 가야겠어요. <laughs> 네, 이렇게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글로블로사 요거는 어, 목대 정리하고 놔뒀더니 뿌리가 잘 내려서 얘랑 얘는 이렇게 밭에다가 옮겨 심어 놨고요. 자, 지금 가져온 이 캔디 캔디는 여기 요 밭에다가 한번 심어 놓겠습니다. 이 아이, 어, 밭에서는 얼마나 속도 빠르게 잘 성장을 할지 한번 지켜볼게요. 너무 얘가 크지를 않아 가지고 화분에다가 심어놨더니 지금 보니까 뿌리가 아주 꽉 차 있는데요, 화분에. 그래서 그런지. 자, 캔디 캔디 이 아이 밭에서 얼마나 잘 크는지, 성장 속도가 어, 화분과 어떻게 다른지 또 그것도 볼 겸 이렇게, 이렇게 잘 꼭꼭 심어 놓겠습니다. 자, 이 정도면 된 것 같고요. 여기다가 캔디 캔디를 꽂아 놓을게요. 자, 이렇게 하면 캔디 캔디 얼마나 잘 크는지 봐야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커팅해 놨던 아이들도 지금 이렇게 보여드려 볼게요. 어, 뿌리가 나오고 있어요. 이 아이도, 어, 마리아금 커팅한 건데 이렇게 그냥 커팅해서 아이들 자구들 네, 한쪽에다가 마른 곳에다 이렇게 놔두시면 자연적으로 뿌리가 나옵니다. 이 아이들이 살려고, 살려고 이렇게 뿌리를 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느 정도 뿌리가 나오면 이제, 어, 밭에다가 옮겨 심어야 되는 그런 일이 남았는데요. 여기도 예, 마리아금 이렇게 뿌리가 내렸네요. 아, 또 하나 얘도, 어, 마리아금인데요. 마리아금에서, 어, 그 두 번째로 이렇게 커팅한 아이인데 얘도 이렇게 뿌리가 많이 내려놨네요. 이 아이들도 여기 남아있는 밭 어딘가에다가 잘 자리를 잡아서 심어줘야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제가, 어, 얘가 아우렌, 아, 러, 러우이죠, 러우이. 러우이 커팅한 아이. 얘를 뿌리 내리려고 지금 놔둔 지 한참 됐는데요. 얘는, 어, 미세하게 뿌리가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네, 반응이 없어 보이기도 하고요. 아주 바짝 말랐네요, 잎은. 음, 좀 뿌리가 내렸으면 좋겠는데 얘가 라우입니다. 그리고 또 음, 얘는 샴페인이죠. 샴페인인데 얘도 뿌리 내리게 하려고 지금 커팅을 해서 놔뒀는데요. 얘도 또 뿌리는 안 나오고 아랫 잎장만 이렇게 바짝 말라가고 있네요. 아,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같은 시기에 커팅한 아이들도 이렇게 뿌리 내리는 속도가 달라요. 네, 그래서 작은 아이들, 뿌리 내린 아이들은 밭에다 살짝 올려주고, 음, 관리를, 관찰을 해봐야겠습니다. 좀 물 마른 아이들만, 너무 바짝 마른 아이들만 물을 주고 있는데요. 어, 보통 시원한 날이나 그럴 때는 물 줄 때 제가 물 주는 거 여러 번 보셨겠지만 샤워기로 전체적으로 싹 주는데요. 요즘은 그러시면 안 될 것 같고 정말 잎장을 만져봤을 때 후들후들 힘이 없는 애들 있죠. 그런 아이들만 정말 물이 고픈 거거든요. 어, 잎장 하나가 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얘가 이 머금고 있는 수분으로, 어, 이제 그 목마름도 참을 수가 있는데 얘네들이 어, 그러면은 물이 가득 차 있으면 좀 뻣뻣해요. 그런데 얘네가 물이 없으면 아주 흐늘흐늘해집니다. 아주 얇아지면서 흐늘흐늘해져요. 그럴 때는 그 아이만 물을 먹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요, 이 아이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쁜 정말 연꽃 같은 아이 카시오 적금입니다. 이 아이는 카시오 적금. 지금 여러분은 너무나 예쁜 카시오 적금을 보고 계십니다. <laughs> 카시오 적금. 야, 어떻게 색깔이 이렇게 나올까요? 다육이 색깔이 정말 예뻐요. 아, 지금도 예쁘지만 가을 되면 더 예뻐질 아이 카시오 적금, 그리고 여러 가지 창들. 자, 오늘도 무탈하게 이 더위에서 잘 이겨주길 바라면서요. 네, 책주다 오늘은 모닝다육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오늘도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